오늘은 오랜만에 소개해드리는 임대주택 유형인데요. 임대주택은 가장 많이 알려진 국민임대, 행복주택, 영구임대가 있는데 대부분 공공임대주택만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공공임대주택뿐만 아니라 공공의 지원을 받아 민간에서 공급하는 임대주택도 있는데요. 일반적인 임대주택보다 좋은 퀄리티의 시설이 특징이며 대중교통이 편리한 위치에 지어진 역세권 임대주택이라는 점이 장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역세권 청년주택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택은 청년 안심주택으로 무주택 청년이나 신혼부부의 주거 안정을 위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한 역세권에 지어진 공공지원 민간임대주택입니다. 대상 주택은 영등포구의 신길역 1번 출구에서 도보로 이동 가능한 역세권 임대주택으로 특별공급 26세대, 일반 공급 101세대, 총 128세대를 공급할 예정인데요. 지하 1층, 지상 15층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2023년 7월부터 8월까지 입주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023년 7월에 준공되는 신축 건물이라는 장점이 있는데 단지 조감도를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내부에 제공되는 시설은 휴식과 독서를 위한 북카페, 휴게와 담소를 위한 소규모 쉼터로 실외 공간에 마련된 푸른 뜰, 마당, 스터디나 세미나에 활용할 수 있는 세미나실, 9층의 커뮤니티 마당을 조성하여 전망 좋은 쉼터를 제공합니다. 지도를 보면서 대상 주택의 위치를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면 여의도 바로 앞에 위치해 있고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에 지하철 1호선 신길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공급 면적별 모집 인원은 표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주로 보셔야 하는 공급 유형을 알려드리면 청년 계층의 경우 16B형으로 총 모집 인원인 108세대 중에서 100세대를 공급하고 있고 신혼부부 계층은 총 19세대 모집 중에서 8세대와 9세대를 공급하는 34형과 31형이 있습니다. 평면도를 보시면 청년 계층에게 공급되는 16B형은 일반적인 원룸 구조로 되어 있으며 신혼부부 계층에게 제공되는 34형은 거실과 구분된 침실이 추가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31형은 구조는 같으나 발코니가 추가로 있는 모습이고 주택 내 빌트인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전자레인지, 쿡탑 등이 설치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외 공급 유형은 모집 인원이 적기 때문에 청약 신청 페이지의 평면도 정보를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임대 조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임대 조건은 보증금의 비율에 따라 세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우선 특별공급의 임대 조건에서 가장 많이 모집하는 16B형을 기준으로 보면 보증금 30%인 경우 보증금 3,700만원에 월세 36만원, 보증금 40%인 경우 보증금 4,900만원에 월세 31만원, 보증금 50%인 경우 보증금 6,200만원에 월세 26만원입니다. 나머지 유형의 임대 조건은 이 전부입니다. 다음은 일반 공급의 임대 조건입니다. 역시 보증금 비율에 따라 세 가지 조건이 제공되며 가장 많이 모집하는 16형을 기준으로 보면 보증금 30%인 경우 보증금 4,600만원에 월세 45만원, 보증금 40%인 경우 보증금 6,100만원에 월세 38만원, 보증금 50%인 경우 보증금 7,600만원에 월세 32만원입니다. 나머지 유형의 임대 조건은 이 전부입니다. 신청 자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청년 계층과 신혼부부 계층으로 나누어지고 먼저 청년 계층의 신청 자격입니다. 미혼인 무주택자로 만 19세 이상, 만 39세 이하에 해당되어야 하며 자동차를 보유한 경우 2023년 기준 자동차 가액이 3,683만 원 이내의 자동차여야 합니다. 일반 공급의 경우 소득 및 자산, 거주지 요건 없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혼부부 계층의 경우 만 39세 이하의 청년이면서 혼인 기간이 7년 이내 또는 예비부부가 대상이며 청년 계층과 마찬가지로 소득 및 자산, 지역 요건은 없고 자동차 요건만 만족하면 되고 입주자 선정 기준은 일반 공급의 경우 무순위 추첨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다음은 특별공급의 신청 자격입니다. 기본적으로 일반 공급의 신청 자격을 만족하면서 추가로 소득 및 자산 기준을 충족해야 하는데요. 청년 계층 특별공급 신청 자격은 본인의 총자산이 2억 9,900만 원 이하, 소득 기준은 공통으로 월평균 소득 120%입니다. 가구원 수별로 소득 기준을 보면 1인 가구는 월소득 402만 원 이하, 2인 가구는 600만 원 이하, 3인 가구는 806만 원 이하, 4인 가구는 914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신혼부부 계층 역시 월소득 120% 이하에 해당되어야 하며 자산 기준은 해당 세대의 총자산이 3억 6,100만 원 이하에 해당되어야 하네요. 그리고 특별공급의 입주자 선정 기준이 있는데요. 일반 공급은 무순위 추첨으로 입주자를 모집했다면 특별공급은 소득 순위에 따라 우선 선정되고 순위인의 경쟁이 있을 시 거주지 요건에 따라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1순위는 기준 소득 100% 이하, 2순위는 110%, 3순위는 120%입니다.
다음은 공급 일정입니다. 신청 기간은 2023년 7월 22일 토요일부터 2023년 7월 25일 화요일까지 신청 가능한데요. 신청은 존타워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만 가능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홈페이지 주소로 접속하셔서 상단의 메뉴 중 청약 신청, 청약 신청 접수를 클릭하셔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유해사항입니다. 이번 임대주택의 최대 거주 기간은 8년입니다. 공급 규모는 108세대이지만 주차 공간은 65대만 제공되고 있어서 주차 면수 부족으로 차량 등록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유형별로 주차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기타 문의사항은 역세권 청년주택 존타워의 대표전화 02-848-0888에서 문의 가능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청년 안심주택인 역세권 청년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위치도 매우 좋고 임대 조건도 주변 시세 대비 매우 저렴하고 거주 지역이나 소득, 자산에 관계없이 신청할 수 있는 것이 매우 좋네요. 이것으로 역세권 청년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